400원 있을라나? 아, 언제 풀렸냐, 재우가. 아, 탈출했다.
Defiler 두 개 오면 잡힌다. 와, 온다, 온다. 와, 이거 졌다!
에이.
아, vessel 개 많아. 왜 그래?
2업이야, 영호.
아니, 이거 배역 잡히면 지는 거야!
졌다?
어?
영호 씨, 빨리 와야 돼. 3시 베슬 빨리, 3시 베슬 빨리 봐, 영호야.
아니, 3시 vessel이랑 6시 병력.
와, 뭐야, 이거. 막았네?
아, 막았네.
아이, 막았네.
그러니까 근데,
아이,
아, vessel이 있잖아.
졌네.
와, 근데 위험했다.
이거 유난히 지면 3패 할 수도 있겠네, 유난히?
어?
반대로 좀 그럼 이기죠.
어, 바로 저렇게 들어간다고?
아, 근데 그냥 <laughs> 와!
<laughs> 존나 상남자.
야, 이거 뭐야?
존나 상남자요.
<laughs>
와, 컨트롤 잘해. 컨트롤 좋은데요?
어, 그러게. 컨 개
오, 뭐야?
와, 많이 명훈이 형 컨트롤 안 돼!
좋은데?
<laughs> 뭐야?
어, 컨 개 좋아.
진짜 끝났어! 아, 지금 가면 끝나!
가자.
김윤환 콘 왜 이렇게 좋아?
와, 컨트롤 뭐야? 해봐, 해봐, 컨트롤 형. 뭐야,
왜 안 싸워?
왜 이렇게
왜 빼? 왜 빼?
왜 안 싸워? 더 가는데!
뚫어있어?
뭐야, 왜 안 싸워? 이겼는데, 싸우면. 싸워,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오케이.
와!
어?
됐어!
아, 느낌 싸하다. 김명훈, 오케이. 너가 그동안 날 놀렸지. 지옥으로 보내준다, 이 자식아.
맥힘이 <laughs> 진짜 센터 게이트 갈기는데 맥힘이.
뭔가 아무리 생각해.
근데 어차피 이게 결론적으로 앞마당 hatchery 깨면 one hat이 남는 거라서
맞아, 이래도 안 돼. 맞아, 이래도 빡세.
포지 짓고 그냥 5시 앞마당에 그냥 포토만 지으면 게임 끝나요. 본진에 하나 짓고.
나온다, 지기 싫어. 끝났다.
아, 끝났다. 이건 GG예요. <laughs>
아, 맥힘.
Nice!
<laughs> 아, 맥힘이.
Nice!
맥힘 어땠어, 센터 게이트?
야, 쩔었다. 노래할게요.
멘탈 승부처에서 멘탈 흔들리면 끝이야.
와, 인정. 와, 근데 도리학기 오졌다. 고게이트.
뭔가 김명운 멘탈 나가서 못 막을 것 같더라고.
아님 후원 10,000원.
<laughs>
루저키.
리얼로도 할 말이 없어.
아니, 4패하면 진짜, 와, 끔찍하다. 와우.
와, 진짜 상상하기도 싫다 진짜.